아, 제발 그냥 막 뚜카페 칼질하는 거 하고 싶다고. 자꾸 총 쏘냐고.
あの巨大な機械生命体は過去に廃棄された兵器です。
환장하겠네, 이거. 아, 어려워.
アンドロイド 製鉄所として開発されたのですが、制御不能になってしまって。
아, 몰라, 몰라.
当時は私も機械生命体のネットワークに組み込まれていたから覚えているんですが、上陸した途端に暴走し、敵味方関係なく攻撃を始めたんです。が、結局我々も暴走を止めることができなくて、深海に投棄されたのですが、再び上陸を試みているようですね。そうか。
2B、ちょっと思いついたことがあります。ここで怪獣を食い止めておいてください。頼みましたよ。
9S が戦線から離脱、脱走兵として司令部に登録することを提案。
ダメ。きっと 9S には考えがある。
2B、僕は空母に搭載予定だったミサイルを使用できないか試してみます。コントロールを妨害されないよう、敵の背面にある EMP 攻撃ユニットを破壊。
아!
了解。
아, 손가락 아파, 씨. 아우. 뭐야. 손가락 아파. 아, 이거 또 나! 이거. 이거 물약 엄청 먹는데, 이거. 야, 씨. 여보세요? <laughs> 야, 진짜. 이 뭐 하는지도 모르겠어, 지금. 막, 그냥 막, 어? 여보세요? 칼질만 하고 있어요, 지금. 뿅뿅이도 쏘고. <laughs> 참, 나 뭐 하는지 모르겠다, 나도. <laughs> 이게 뭐 하는지도 모르겠다, 나도. 아니, 어? 야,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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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그거 알아요? 왜 오락실 가면은 옛날에 못하는 애들이 막 버튼 막 누르잖아. 그거요 지금 내가 딱 아무거나 지금 막 세 개 딱 누르고 물약 먹고. 패드 오늘 망가질 기세야 지금. <laughs> 아, 빵 터져. 이게 뭐 하는 거야? <laughs> 어디 뭐야. 아, 개웃기네 진짜. 여보세요? 물약 먹어야 돼. 아, 죽을 뻔했네. 아, 웃다가 아, 더워, 씨. 여보세요? 몰라, 몰라. 그냥 막 눌러. 회피도 막 그냥 씨 몰라. 아니 그냥 4개 막 6개 막 다 눌러 씨. <laughs> 말이야. 어? 어? 몰라 몰라 몰라. 야, 이건 위험하다. 야, 이거 위험하다. <laughs> 나 지금 빵 터졌어. 아, 힘들어. 야, 지금 운동하냐? 아우, 힘들어. 아, 손가락 너무 아파. 아니야. 회피, 회피 그냥 막 회피 눌러 씨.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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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뭐야. 야, 물약. 뭐야, 물약. 팔로우 고마워요. 야, 까먹었어. 키를 까먹었어. 여보세요? 아, 손가락이 내 손가락까지 가나. 죽어! 진짜, 씨. 아, 힘들어. 엄마야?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오른쪽 스틱 안 쓰는데 왼쪽이에요. 이게 좌우반전이라서 그래요. 좌우반전. 이 카메라가 좌우반전이라서 왼쪽이에요. 왼쪽 스틱. 오른쪽은 아예 건들지도 않아.
<laughs> 장하다, 장해. 내가 봐도 장하다. 이렇게 힘든 게임은 내 성장 처음이요, 지금. <laughs> 제작자가 이거 보면 까무러친다, 진짜, 씨. 아, 야, 미친 거 아니야? 또 나왔어! 아, 또 나왔어, 이거! 아, 나 오늘 기절할 것 같아, 여러분. 나 내일 방송 못할, 몸살 날 것 같아, 나 지금. 나 내일 방송 못해. 몸살 나. 이거. 못해, 못해, 못해. 어? <laughs> 스틱 진짜 엄청 돌려야 돼. 안 된다, 안 된다. 여보세요? 하나만요. 여보세요? 아, 손가락 아파. 빨라고 고마워요, 어서요. 야, 진짜 이거 언제 다 패냐, 이거. 아.
아, 겁나 힘들어. 나 몸살 나겠어. 좋아. 좋아요. 좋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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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와우! 참, 나 진짜 힘들어. 안 돼요! 물약 먹었지! 물약 먹었지! 물약 먹었죠? 야, 왜 이래 또. 야, 여보세요? 안 된다. 안 된다. 왜 공격이 안 되냐? 잠깐만, 여보세요? 아니, 이게 안 나가지? 된다, 된다. 아, 아니, 갑자기 안 되는 거야, 이게. 키가 안 눌리나 봐. <laughs> 나 진짜 겁나 힘들어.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여보세요? 안 된다, 안 된다. <laughs> 아, 혼 빠져, 혼 빠져. 아, 힘들어. <laughs> 아니야.
通信途絶。墜落したヨルハ部隊の捜索と救援部隊を編成しろ。
또 나오는 거 아니죠?
9S、死ぬなよ。
근데 님들아, 나 좀 헬스케 보이지 않아요? 캥해 보이지 않아? 아, <laughs> 힘들어. 아, 진짜 힘들었어. 와, 손가락 진짜 아파. <laughs> 내 꼬봉 어디 갔어? 내 꼬봉.
バンカーに通信。こちら 2B、応答せよ。
オペレーターより 2B。2B さん、大丈夫ですか？
現在ボ ディチェック 中。
이제 어디 가는 거죠?
基本機能に 問題は見 られず。
이거 끝나면 어디 뜨겠지? 가라고?
よかった。
それよりも状況を教えてほしい。
わかりました。海岸に襲来していた超巨大機械生命体ですが、8時間前の 2B さんたちによる攻撃によって停止しました。
8時間。
各地の通信施設が EMP 攻撃の影響で使えなくて、現在復旧が遅れている状態です。データアップロードができなくなっているエリアもありますので、注意してください。
9S はどこに？
알겠습니다.
それが、かすかなブラックボックス反応はあるのですが、現在地を特定できていません。
ブラックボックス反応があるの なら生きてる はず。
아, 눈 아파 할 땐 몰랐는데 하고 나니까 너무 집중했나봐.
9S の捜索を開始する。司令官に許諾申請を。
司令官からはすでに残存ヨルハ部隊の捜索を優先する命令が出てい ます。
아, 왔던 길로요?
9S さんをお願いします。
了解。
여보세요?
ポット、付近のブラックボックス信号を検索。
ブラックボックス信号検知できず、微弱なブラックボックス信号の検知には特殊なスキャナーが必要。
特殊なスキャナ
レジスタンスキャンプでの使用実績あり。推奨。レジスタンスリーダーからの情報入手。
ー？了解。はっ、いや。
안 잡아도 되잖아. 아, 떨어질 것 같은데 또? 이게 좋아요? 이거야, 이거? 어디야? 세이브? 어디로 가야 되지? 이동할까, 이동? 캠프?
캠프 못 가는데? 어디? 사막지대 캠프? 페어드시 공장 폐허 근처? 레지스탕스 캠프는 못 가는데? 이용할 수 없다는데? 안 돼요. 근처야? 근처라서 그런가? 왜 안 되지? 아, 중앙으로 가? 중앙. 엔딩 다 와간다며. 중앙? 여기로 가라고요? 중앙? 어디로 뛰어? 길이 막혔는데? 여기 올라가는 길이 있나? 아, 여기 있구나. 아까 왔던 게 자꾸 먹게 돼.
バンカーより 2B さんへ。
こちら 2B。
実は各地のアクセスポイントが壊れてしまったみたいで、超巨大機械生命体の EMP 攻撃の影響みたいです。もし移動中 に壊れたアクセスポイントがあったら修復をお願いします。
지도상 여기 근처인데? 어디지? 올라가서 가야 되나? 여긴가? 이렇게? 여기는 없고. 뒤로? 아, 맞다. 아까 떨어져야죠. 그죠? 어딘 줄 알겠다.
아닌데? 어디지? 여기는 가려면 어떻게 가야지? 저기서 떨어지는 거였나? 저 위에? 아, 헷갈려 또. 아니야? 떨어지는 거 아니야? 아까 뒤로 이러길래요. 뒤로 어디 뒤로 가라는 거야? 여기? 여긴데? 지도상에는. 이게 delay가 있어가지고 다 왔어요.
何か用か。
微弱なブラックボックス信号を検知できる特殊なスキャナーを探している。
特殊なスキャナー。ああ、奴らが作っていた機械か。ちょうど遠征から戻ってきているな。そのあたりに赤い髪のアンドロイドがいるから、そいつに聞いてみろ。2B、赤い髪のアンドロイドは。いや、何でもない。
なんだお前。
혹시 몰라.
そんないきなごめんなさいね。
ここ。
何かご用でも？
물약을 찾은
微弱なブラックボックス信号を検知できるスキャナーを探している。
ああ、そういえば前こんなのでよければやるよ。
そのチップをセットすれば捜索の手助けになるわ。ブラックボックス信号以外にも、クエストで指定したオブジェクトや他にも貴重な資源とか、そういうものに反応して音を出してくれるから。
ま、うざったい時は外しちまえ。
他にも必要な。
あんまり私たちと仲良くしない方がいいけどな。
デボル。
포드 프로그램 입수했습니다. 스캐너. 스캐너는 또 뭐야? 뭐 하는 건데? 못 바꾸나? 물약 또 사야죠. 혹시 몰라.
지금 단말기가 고장이 났어. 세이브가 안 되는구나. 아, 포드에 달아야 된다고요? 응. 일로 해도 갈 수 있는 건가? 지금 제대로 가나 내가? 하수구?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 갈게요. 이 다리 위로 올라가나? <clears throat> 뒤요? 어디지? 아, 모르겠어. 그냥 이렇게 가도 나오지 않을까? 여기서 어디로 가요? 아, 지도에 안 나온다고? 오른쪽? 떨어져서 오른쪽? 아니면 저쪽으로? 이쪽이요? 반대라고 했으니까 여기 맞겠지. 좌측? 여기요, 여기? 아, 기억이 안 나. 내가 아까 어디로 왔지?
일로 날라요? 지금 엔딩 얼마나 남은 거야? 아, 눈이 너무 아프다. 한 칸 떨어져서 오른쪽? 이쪽? 저기 있다, 하수구. 하수구가 아니라 일로 왔었지? 맞나, 여기? 맞는 것 같은데? 그죠? 아, 여기 아니네. 아, 또 헷갈려. 어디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사다리? 아, 나 또 헤맨다, 또. 아까 거기 맞다고요? 오! 이거 타고 가는 거 봐. 슬라이딩. 와우. 여기서 어떻게 가, 이제? 도로 왔던 데 가면 되나요? 저기로? 아, 이 언니.
아, 괜히 먹었다, 씨. 물약만 쓰네. 얘는 안 잡아도 되잖아. 아이고, 잡아야 되는 건가? 길이 없나? 여기서 더 이상? 버스 쪽 가면 사람이 있다고요? 버스? 버스가 어딨지? 버스? 아유, 이걸 다 맞네. 몹 있는 곳에. 아, 저기 있다!